무리수랑 복소수가 같이 있을 때는 일단 제곱을 한 다음에 처리를 하는 게 편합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제 무리수랑 복소수가 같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없애줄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제곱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제 전개를 하고 일과 삼을 더하면 사가 된다. 그래서 양변을 사로 나누면, 사로 나누면 그리고 이제 z제곱 플러스 일을 곱하죠. 그러면 여기서 z 육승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관계식을 뽑아낼 수 있고, 그러면서 주기까지 나옵니다. 주기가 십이죠. 그러면 여기서 z 십일 승부터 일. 자, 일은 그냥 제가 십이 승이라고 할게요. 이게 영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뭘 쓴 거냐면, 지금 쓴 사고방식은, 제가 지금 쓴 사고방식은 xn승 빼기 일은 x 빼기 일에 xn 마이너스 일승부터 일까지인데, 만약 x가 실수가 아니라면 여긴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얘가 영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십이 승이었으니까 십이 승이었으니까 십일 승부터 일까지. 근데 일은 십이 승으로. 그러면 z 일 승부터 십이 승까지 합이 영이라는 얘기니까, 자, 여기 보면 전 Z, 뭐 이거는 z 바의 십이 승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지금 여기를 보면은 z 일 승부터 z 육십 승까지인데 지금 이거 열두 개의 항이죠. 육십은 십이 곱하기 오니까 z 일 승부터 z 십이 승까지가 영이고, 다시 z 십삼 승부터 이십사 승까지 영일 테니까, 즉 영인 것이 다섯 세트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Z바도 마찬가지니까 Z바부터 Z바의 육십 승까지 합도 마찬가지로 이 논리대로라면 영이 될 거다. 그래서 결과는 영이다. 그 다음에 백칠십 번은 자, 알파 바의 베타와 알파 베타 바. 그러면은 음, 얘를 여기로 보내주고 얘를 여기로 보내면 뭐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뭐 상관은 없습니다. 켤레는 켤레끼리, 뭐 켤레를 먼저 보낼까요? 베타 바를 여기로 보내버리면 베타 바의 알파 바, 즉 베타분의 알파 바랑 베타의 알파 같다는 얘기는 어떤 복소수를 켤레를 때려도 바뀌지 않는다면 이 복소수는 실수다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써볼까요? C 플러스 D, I, A, B, C, D는 자연수입니다. 위아래를 C 마이너스 디아이를 곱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분모는 분모는 c제곱에 d제곱, 그 다음에 에이씨, 에이씨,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비디아이, 그러니까 어, 결과적으로 뭐가 되나, 비디가 되겠네요. 비디가. 음. 그리고 허수부는 마이너스 에이디 플러스 비씨가 되는데 이게 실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영이 돼야 됩니다. 즉 에이디와 비씨는 같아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복소수를 곱했을 때 육 아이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비아이, C 플러스 디아이가 자, 육 아이다. 그, 그 얘기는 에이씨 마이너스 비디라고 하는 실수부가 영이라는 얘기니까 에이씨는 비디, 그리고 이제 허수부는 에이디 플러스 비씨인가요? 에이디 플러스 비씨. 그런데 에이디와 비씨는 같으니까, 에이디와 비씨는 같으니까 여기가 육이라는 얘기는 얘와 얘가 같으니까 육이라는 얘기는 삼이라는 얘기죠. 어, 이거 써, 써서 뭐 관계를 찾아야 되니까 <clears throat> C 대신에 B분의 삼, 그리고 D 대신에 A분의 삼, A분의 삼 이렇게 하면은 삼 약분되면서 A제곱은 B제곱, A제곱은 B제곱, 즉 에이비는 같다. 그럼 에이비가 같으니까 씨디도 같다. 자, 그러면은 뭐 순서상 적절히 잡을 수 있겠네요. A, B, C, D를. 예를 들어서 A가 삼이면 B도 삼이고, 그러면서 D가 일이 되고 C도 일이 되죠. 근데 A가 만약 일이면 B와 같아 일이고, 결국 순서상 나오긴 하는데 A, B, C, D가 뭐냐고 묻는 게 아니라 합이 뭐냐고 물었으니까 그냥 팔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거 보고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저 얘기는 무엇일까? 뭐 조금 뭐 조금 긴 편인데, 자, Z라는 복소수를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Z제곱을 하면은 Z제곱 하죠. 그리고 마이너스 Z바 복소수 상등 해줘라 이런 얘기인데, 빼기 빼기 더하기 이에이비가 B와 같다는 얘기니까 A는 이분의 일, 이번에는 이제 얘와 마이너스 이가 같다 이용하면 사분의 일 B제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B는 뿔마 이분의 루트 삼. 그럼 복소수 대략 나왔죠? 복소수 Z는 일 뿔마 루트 삼 아이다. 그러면은 이제 제곱을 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그럼 사 제트 제곱 사 제트 플러스 사는 영. 그러면은 양변에 z 플러스 일을 곱하면 z 삼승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주기는 육이네요. 자, 그런데 질문을 봤더니 질문은 z 이십 승, z 이십 승은 육, 삼, 십팔 z제곱과 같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냐, 십삼이면 육, 이십이니까 이 제트. 그런데 z제곱 빼기 z제곱 빼기 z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마이너스 z 하나만 남죠. 거기다가 n승을 했다. 그리고 나서 이것이 일이 된다. 자, n이 삼일 때 보니까 마이너스 살아남고 z 삼승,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나오더라. 육이면 마이너스 사라지면서 z 육승 일이 나오더라. 아, 이거 삼의 배수구나. 삼의 배수구나 라는 걸 알았습니다. 삼의 배수란 걸 알게 됐다. 두 자리 자연수라고 하니까 십 이상 구십구 이하가 되고, 그러면 사부터 삼십삼까지니까 삼십 개가 되겠다. 현재 마지막 문제인데요. i를 삼승하면은 마이너스 i가 되고, 마이너스 i를 삼승하면 i가 된다. 즉 얘가 나오면 얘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x, y, z 중에서 누군가 하나가 i가 있었다면 마이너스 i 따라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들어가면 실수가 되겠죠. 근데 뭐 모두가 일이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따라서 어 지금 삼승을 한다? 삼 승을 하는 거지. 십 승을 한다 그러면 i를 십 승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i 십 승하고 일 십 승하면 i 이 승, i 이 승, i 이 승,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 근데 일이면 그냥 일, 일, 일 돼서 삼 되니까 아, 두 개 가능하구나. 모든 k 합은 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네요.